우리의 세계는, 오늘날 세계는 상대적으로 어, 무해하다, 해가 없다.
뭐야?
우리는 돈에 뭐할 필요 없다. 저 뭐 할 필요 없어?
해.
조심할 필요 없죠. 뭐 할 때마다.
어, 호랑이가
그 순, 그러니까 순, 매, 매 순간 조심할 필요가 없죠. 뭐, 뭘 조심할 필요 없어? 대대를 조심할 필요 없죠. 호랑이가 우리 뒤에 있다는 것을 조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 뒤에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없냐면 굶주리는 것에 걱정할 필요 없죠. 예를 들면 오늘날 위험의 위험은 뭐냐면 고혈압이나 당뇨인 거죠.
당뇨
더 명확하게 하자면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다?
석기시대.
어, 석기시대의 뇌를 가지고 있죠. 근데 뭐하는?
현대시대에서
이제 현대시대에 살고 있는 석기시대의 뇌를 가지고 있는 거죠. 단수 꾸며주는 순간 S 항상 조심하시고. 그래서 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많은 상황들이 여겨진다. 어떻게 여겨진다? 위협이라고 여겨진다. 뭐에 의해서?
우리
우리의 뇌에 의해서 위협이라고 여겨진다. 뭐일지라도 그들이 우리의 생존에
뭐예요?
무해할 해가 없을지라도. 그렇죠? 과거에는 위험은 의미했죠. 뭘 의미해? either A or B, A, B 둘 중에 하나죠. 근데 뭐 하거나, 뭐 해야만 하거나, 도망가야만 하거나, 싸워야만 하는 것 둘 중에 하나를 의미했던 거죠.
도망가거나 싸워야
네, 만약 우리가 약속이 있다면, 그러나 뭐 하고 있다면, 교통체증에 갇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정말로 위협적이지 않죠. 뭘 위협하지 않아?
우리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지 않죠. 하지만 우리의 뇌는 여기는데 이것을 뭐라고 여겨?
위험
위험이라고 여기는 거죠. 이것이 포인트다. 위협은 없다. 하지만 우리의 뇌가 그것을 평가하기를 그렇게 위험이라고 평가하는 거죠. 그죠? 만약 우리가 불쾌한 대화를 가진다면, 우리 파트너와 불쾌한 대화를 갖는다면 그것이 뭐하지 않는다? 우리의 삶을 위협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뭐 할 필요 없다? 그리고 우리는 뭐 할 필요 없다? 달아나거나 싸울 필요 없죠. 위험은 뭐다? 이게 핵심이네. 위험은 illusion.
끝
어, 착각이고 착시다. 우리의 석기시대의 뇌가 보는데, 어, 네, mortal 뭐야, mortal?
치명.
치명적 죽음의 지금 치명적인 위험을 보죠. 근데 어떤 위험? 거기에 존재하지 않는 치명적 위험을 보게 되는 거죠.